요즘은 그 매매 시장은 전반적으로 소강된 상태예요. 아무래도 이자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바이어분들은 그 payment에 대한 부담 때문에 예전에 보시는 집들보다 가격을 낮춰서 보셔야 되니까 이제 성에들 안 차시는 거예요. 특히 first home buyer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이자율이 조정되기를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하지만 이제 down pay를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때가 더 기회다. 왜냐하면 이자율의 영향을 전혀 안 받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과도한 그 오퍼 경쟁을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적으로 구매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또 seller 입장에서는 이미 팬데믹의 그 호가를 맛봤잖아요. 그 seller 시장의 값시장을 한번 맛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맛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이 약간 주춤한데 가격을 내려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눈치 보는, 서로가 이제 힘겨루기 하는 상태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런 와중에서 이제 빨리 팔려고 하신 분들은 seller분들 중에서도 한 스텝씩 빨리빨리 내려오시고, 또 바이어분들도 아, 이때가 오히려 더 기회다. 나중에 이자율 높은 거는 다시 재융자를 받으면 되니까 또 과감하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또 예외적인 상황은 보스턴에도 8학군이 또 존재해요. 8학군 동네들은 지금도 여전히 그 multi offer랑 overbidding이 진행 중이에요. 가령 실질적으로 제가 지난주에 8학군은 아닌데 8학군 바로 옆 동네에 이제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좋은 동네가 있는데 listing 가격보다도 한 10% 높여서 오퍼를 넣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down pay도 한 40%를 하시는 분이고 오퍼 조건도 굉장히 clean한 편이었는데 마지막 final까지는 갔어요. 근데 요즘에도 seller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마지막 second round를 또 요구해서 저희가 한 번 더 가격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오퍼 조건을 다시 조절해 달라는 거예요. 모든 contingency를 다 waive 시켜달라고. 근데 이분은 60% 융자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mortgage contingency를 waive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seller의 바램대로 다른 경쟁자가 mortgage contingency를 waive함으로써 그분들이 집을 사실 수 있게 됐죠. 그리고 또 한국 분들은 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또 보스턴은 8학군 중에서도 또 8학군인 렉싱턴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제가 지난달에 이 집을 closing했는데 제가 seller 측이었는데 집이 아주 좋았어요. 한국 분들이 딱 선호하시는 스타일이었는데 마켓에 내놓고 open house 하기 전에 벌써 deal이 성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open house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를 보면은 아직도 좋은 동네, 좋은 학군은 굉장히 핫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렌트 마켓의 경우에는 보스턴은 사실 팬데믹 정점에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핫한 상태예요. 기본적으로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7월 정도부터 9월 달에 입주를 하기 위해서 그 렌트 경쟁이 엄청나게 심해져요.
거의 전쟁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또 게다가 집을 구매하려고 계획하셨던 예비 바이어분들이 이자율 때문에 줌칫해지면서 그 렌트 수요로 흡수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렌트 시장은 좀 더 과열될 수밖에 없고 렌트비는 계속 상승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또 실질적으로 제가 또 이 일을 하면서 올해 처음 경험한 건데 렌트 시장도 그 매매 마켓처럼 웃돈을 주고 거래가 되는 유닛들이 꽤 있었었어요. 뭐 가령 좋은 동네에 한 달 렌트비가 한 2,500불이었는데 뭐 나오자마자 그런 건 바로 나가요. 하루 만에. 그런데 조건을 좋게 하기 위해서 tenant들이 자발적으로 자기는 2,700불을 내겠다. 그러니까 자기네들한테 그 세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었어요. 그래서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전반적으로는 슬로우 다운이 됐지만 핫한 상태고 렌트 시장은 지금 팬데믹 때에 그 굉장히 저조했던 거를 다 지금 커버했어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